안녕하십니까, 책쌤입니다. 영유아 단계의 수과학을 요즘 정리할게. 엄마, 앞에는 좀 두서없었는데 음, 이야기해 줄게요. 영유아는 보여주면 일이야. 안 보여주면 제로야. 그리고 음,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아무도 몰라. 무슨 말이냐면 삼십칠 개월이 왔어. 이십육 개월이 왔어. 수학을 던져줬어. 어? 던져줬는데 얘는 어, 일, 이, 삼밖에 못해. 삼십칠 개월은. 이십육 개월은 사십까지 알아. 자, 근데 어머님 진짜야? 상담하러 왔는데. 근데 얘는 모를 거야 하고 안 던져줬어. 삼십칠 개월은. 던져줬어. 관심 가져. 과학도 내가 선물을 줬어. 어머님, 어, 인체, 어, 여기 보면 아주 어려운, 내가 이거 보여줄게. 어, 여기에, 응? 어머니, 여기 아주 어려운 과학책을 내가, 어, 십몇 개월 엄마가 과학을 하도 좋아해서 이 책을 선물로 줬어. 뼈와 관련된 책을 줬어. 근데 엄마가 이십사 개월 됐는데, 이십오 개월 됐는데, 애기들한테 아빠 이거 보여주면서 이야기하는 거야. 애기가, 자, 여기 보면 뼈 이름이 있거든? 여기 뼈, 뼈 이름이 쭉 나와. 근데 찍으면서, 머리 이 부분을 또 찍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애기가 두개골, 이렇게. 아무도 몰라, 엄마. 아무도, 진짜, 진짜 아무도 몰라. 던져주잖아? 뭘 좋아할지 아무도 몰라, 우리 애기가. 근데 어머님이 안 던져줘. 아무것도 몰라. 근데 던져줬잖아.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할지, 이걸 좋아할, 이것만 좋아할지, 아니면 이걸 다 자, 좋아할지, 아무도 몰라. 근데 엄마들은 뭐 한다? 얘가 알까, 모를까 고민한다. 고민하는데 시간 다 지나간다. 진짜다, 엄마. 고민하지 말고 애기들한테 던져줘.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던져줄, 읽을 때 어머님, 어, 그, 그, 거기에 수학도 과학도 좀, 좀 이어갖고 주란 말이야. 어? 수학적인 사고도 과학적인 사고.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이어주면 어떻게 될까? 어머니, 내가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삼십, 어머니 삼십 권에서 사십 권, 스무 권에서 사십 권 읽었잖아. 그 중에 다섯 권, 다섯 권, 다섯 권, 다섯 권, 음악 좀 내주고, 자연도 좀 내주고, 미술도 좀 내주고, 좀 내주란 말이야. 응? 창작도 좀 내주고, 한글도 좀 내주고, 얼마나 좋아. 근데 엄마, 창작책만 냈다 사갖고, 책, 창작책만 실컷, 읽, 실컷 읽어줘. 응? 그럼 과학적인 사고, 수학적인 사고가 생길까? 엄마가 물론 해주는 엄마들도 있어. 하지만 못 해주는 엄마도 많단 말이야. 알았어? 수학, 과학은 진짜다. 엄마 머릿속에는 다 들어있어. 알아. 내가 모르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이거를 애기 눈높이 어떻게 전달해 줄까는 엄마 역할이야.
근데 그런 책이 있으면 전달해 주기가 너무 편해. 근데 없으면 어떻게 될까? 힘들어집니다. 알았죠? 어머니, 수학은 어머니 내가 항상 이야기한다. 안 던져주면 제로야. 언제까지? 계속 엄마. 진짜야 이거. 칠 세 넘어서도 똑같아. 어릴 때 던져주잖아? 그 문을 탁 열어주잖아? 그럼 딱 일부터 시작해. 근데 이게 십이 될지 백이 될지 만이 될지 천이 될지, 천이 될지 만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 근데 어머님, 시발점은 던져줘야 될 거야. 불씨는 지펴줘야 될 거야. 근데 의외로 잘한다. 한번 해봐. 그리고 어머님, 어, 요즘 애기들, 애기들이, 어, 해보시면 뭘 좋아할지 아무도, 아무도 모른다. 음악을 좋아할지, 미술을 좋아할지, 수학을 좋아할지, 수학을 좋아할지, 과학을 좋아할지. 어머니들은, 어, 문제가 뭐냐 하면, 정말이야, 다른 애들은 다 똑똑하다고 이야기하면서 막상 자기 애가 떡 되면, 어? 고민한다? 엄마 믿어. 엄마 애기는 뭐다? 천재로 태어났어. 믿어. 책 읽기는 즐겁고 재밌고 장난감처럼 매일 해주세요.